안녕하세요, 세무사 이피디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요 포인트는 첫 번째, 동서울에서 지리산으로 가는 새벽버스에 대한 내용과 두 번째, 새벽 세 시 지리산 등반의 느낌을 전달해 드릴 거고요. 세 번째, 이번 등산의 결과 등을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지리산 새벽 등산을 해볼 예정인데요. 동서울 터미널에서 밤 열한 시에 출발하는 버스를 타고 지리산 반야봉 당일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 지리산은 통상 종주 코스로 일 박 이 일 또는 이 박 삼 일 코스가 있다고 합니다. 처음 계획했을 때는 성삼재 휴게소에서 삼도봉, 벽소령 대피소 등을 거쳐 천왕봉을 찍고 대원사로 내려오고자 하였으나 코로나로 대피소가 폐쇄되어 당일치기만 가능하였습니다. 그래서 성삼재 휴게소에서 반야봉까지 가는 무박 등산을 다녀왔습니다. 현재 시각 밤 열 시 사십이 분. 지리산행 버스는 삼십사 번 승강장에서 출발합니다. 지리산 성삼재행 버스는 평소에는 밤 열한 시 한 대만 있으나 금요일의 경우 두 대에서 세 대까지 증차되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리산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동서울에서 함양까지는 약 세 시간 만에 편하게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함양부터는 한 시간 정도 꾸불꾸불한 지리산길을 올라가야 합니다. 멀미 있으신 분들은 미리 준비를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새벽 세 시 드디어 성삼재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갈 길이 먼 관계로 밤하늘의 별과 달은 잠깐만 보고 바로 출발하였습니다. 저기 입구가 보이네요. 오늘 등산은 왕복 십팔 킬로미터, 약 여덟 시간 정도 예상되며 고생길 간략하게 정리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참고로 성삼재 노고단 코스는 편안한 길이 따로 있어서 산책하기에 딱 좋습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아무런 빛도 인기척도 없는 등산길. 헤드랜턴 챙겨간다고 챙겨갔는데 잘못 써가지고 앞이 안 보이네요. 올라가다 곰이나 야생동물 만나는 건 아닌지 괜히 쫄리네요. 노고단 대피소의 모습인데 어떻게 생겼는지 잘 안 보이네요. 이건 뭐 한 치 앞도 안 보이네요. 이 등산길을 달리시다니, 와, 진짜 감탄사만 나오네요. 걷고 또 걷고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니 해가 점점 뜨고 있네요. 등산 시작 후 두 시간 만에 어딘가 오긴 왔네요. 경치가 뭔가 느낌이 있어서 딱 십 초 정도 넣어봤습니다.
잠깐의 휴식을 마치고 또 걸어봅니다. 드디어 아침 먹을 시간이 됐네요. 아침 메뉴는 소고기 덮밥인데 전투식량과 비슷하게 생겼죠? 반가우면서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함을 안고 준비해 보겠습니다. 안에 내용물은 푹 익히시고 발열제는 뜨거우니까 조심하십시오. 쓱쓱 비벼서 한입 해봤는데요. 음, 맛은 의외로 괜찮았습니다. 고기도 크고 간도 적당하니 먹을만 했습니다. 배도 채웠으니 첫 번째 경유지인 삼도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언제쯤 나올런지 참 머네요. 오전 일곱 시 등산 네 시간 만에 경유지 삼도봉에 도착했습니다. 삼도봉은 전라북도, 경상남도, 전라남도가 나뉘어지는 지점인데요. 전북, 경남, 전남 세 개 도를 한 바퀴 싹 돌고 최종 목적지인 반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또다시 걷기를 한 시간. 등산 시작 다섯 시간 만에 드디어 반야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길고 긴 시간이었네요, 진짜. 아, 고생 끝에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이 풍경은 역시 시원하니 멋있네요. 정상에서 잠시나마 몸과 마음을 쉬어봅니다. 참고로 중간에 임걸령샘이라는 약수터가 있는데 뼛속까지 시원해지는 물맛 한번 맛보고 가시죠. 자, 이제 반 왔으니 안전하게 하산을 해야겠죠? 처음 출발했던 성삼재 휴게소까지는 약 칠 점 오 킬로미터. 또 세워라 내워라 걸어가 보겠습니다. 그래도 올라갈 때보단 역시 내려가는 게 더 빠르네요. 맨 처음 올라갈 때 아무것도 안 보이던 이 길이 이렇게 넓고 걷기 좋은 길이었다니 신기할 따름입니다. 오후 열두 시 오십 분 드디어 다 내려왔네요.
새벽에 없던 귀여운 곰이 입구를 지키고 있네요. 은근 귀엽습니다. 날이 조금 흐렸지만 성삼재에서 바라보는 경치도 일품이네요. 반야봉도 좋고 노고단도 좋고 지리산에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등산 결과는 이동거리 약 십팔 킬로미터, 소요시간은 새벽 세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였으니까 약 열 시간 정도 소요됐네요. 물론 아침, 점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새벽버스의 멀미, 혹시 모를 지리산 곰, 제일 중요한 체력과 간식, 요 정도 될 것 같네요. 이상 세무사 이피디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